공자는 윤리학을 중심으로 한 공자유교라고 불리는 철학을 개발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가족 윤리, 정치 윤리, 사회 질서, 교육, 의식론 및 인간관계에 관한 것이었고, 많은 제자들에 의해 기록되고 전파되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주로선의 개념, 즉 인류애나 자비와 같은 도덕적 가치를 강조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공자의 명언 소개드리겠습니다. 선은 다른 모든 덕목의 근본이다. 행복한 가족은 모든 행복의 출발점이다. 지식을 추구하는 것은 오랜 여행의 시작이다. 사람이 죽은 뒤에도 이름은 계속 살아간다. 언제든지 도움을 청해도 부끄러워하지 말고 남에게 도움을 주도록 기꺼이 노력하라. 무슨 일이든 오래되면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기게 된다. 참다운 인간은 남을 꾸짖지 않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이다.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더 가치 있다. 오늘 당장 새로운 것을 배우지 않는다면 내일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없다. 좋은 물을 마실 때는 생각을 바라지 말고 그저 물을 마시면 된다. 자신을 정직하게 들여다보고 그대로 행동하라. 공부한 것을 알고 아는 것을 믿으며 믿는 것을 실천하라. 지혜 있는 사람은 자신을 다스린다. 어리석은 사람은 남을 다스린다. 오랜 사랑에는 끝이 없다. 자기의 결점을 알고 자기를 통제하라. 말로만 허송하지 말고 행동으로 나타내라. 공정한 사람은 바로 서서 길을 만들고 약한 사람은 길을 따라간다. 남의 결점을 비판하기 전에 자기의 결점을 살펴보라. 끝없이 배우고 끝없이 가르치라. 간절한 욕망을 가진 사람은 언제나 행복하지 못하다. 인간은 실수를 저지르더라도 그것에서 배우는 법을 알아야 한다. 예의가 사람을 착하게 만든다.
매일 작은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라. 자신의 미래는 자신의 손에서 결정된다. 지혜 있는 사람은 남의 말을 듣고 어리석은 사람은 남의 말을 무시한다. 먼저 행동으로 나서면 다른 사람들도 따를 것이다. 자신을 아는 것이 진정한 지혜의 시작이다. 인생은 노력과 희생의 결합이다. 최선을 다하라. 나머지는 결과에 따라 달라진다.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나 미래를 생각한다. 두 번의 실수는 한 번의 배움보다 낫다. 좋은 친구를 얻는 것은 큰 행운이다. 마음이 풍부한 사람은 물질이 부족해도 행복하다. 반성 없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진리를 찾아 나서라. 어디에서나 그것을 발견할 수 있다. 나 자신을 이해하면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다. 성공의 열쇠는 인내와 끈기에 있다. 예의 바른 말을 하는 것은 예의 바른 삶의 시작이다. 무엇을 배워야 할 때에는 눈과 귀를 열라. 더 많이 가르치면 더 많이 배울 것이다. 살아가며 사회에 기여하는 것이 가치 있는 삶이다. 무엇이든 최선을 다하면 끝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나쁜 일을 막기 위해 좋은 것을 알면 좋다. 오늘 어떤 사람이 되느냐가 미래를 결정한다. 미래는 현재의 선택에서 시작된다. 자기 개발은 계속되어야 하며 절대 멈추지 말아야 한다. 불평과 불평끼리 모이면 행복은 점점 멀어진다. 자신을 관리하고 자제하는 사람이 지배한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온다. 반성과 목표를 가지고 일어나라. 자기 스스로를 다스리는 사람이 진정한 지배자이다. 끊임없이 학습하며 나 자신을 발전시켜라. 큰 일을 이루려면 작은 시작부터 시작하라. 말보다 행동이 더 중요하다. 세상을 변화시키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변화시켜라. 오늘의 선택은 미래를 결정한다. 포용과 이해는 분쟁을 해결하는 열쇠이다.
약한 자가 강한 자를 이기면 그것은 진정한 힘이 아니다. 참된 지혜는 지식과 인격의 조화에서 나온다. 미소와 인간관계는 인생의 보물이다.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은 목표를 이루고 나서의 성취감이다. 올바른 행동은 군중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나 배우고 자기를 성숙시킨다. 언제나 타인에게 감사하며 겸손해야 한다. 발전하지 않으면 쇠로 죽게 된다. 큰 덕목은 작은 선을 찾아내어 키우는 것에서 시작된다. 사람은 그 자신의 얼굴을 물에서 본다. 시련은 명예를 얻는 길 위의 계단이다. 교육은 지혜의 뿌리이다. 행동은 언제나 말보다 큰 의미를 갖는다. 언제나 겸손하고 배울 자세를 유지하라. 인간은 자신의 길을 밟아야 하며 남의 길을 밟지 말아야 한다. 항상 노력하고 성실한 사람은 결국에는 보람을 누릴 것이다. 실수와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다. 인간은 지혜로운 선택을 통해 그 자신을 만들어 간다. 두려움을 이겨야 광명을 얻을 수 있다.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라. 목표를 향한 끈질긴 노력이 성취의 열쇠이다. 공감과 이해는 인간관계의 기반을 이룬다. 무엇이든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다. 생각, 언어, 행동이 일치할 때 진리를 이룬다. 훌륭한 사람은 남의 단점을 보지 않고 본인의 단점을 찾는다. 약한 자가 강한 자를 따르지 않는다. 옳고 그름을 따른다. 옳다고 느껴질 때는 앞으로 나아가라. 바른 길은 가난하고 험난하더라도 따를 가치가 있다. 누구든지 하고자 하는 일에 열정을 가지고 헌신하라. 오랜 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하라. 먼저 스스로 변하고 그 다음에는 다른 사람을 변화시켜라. 평온한 마음으로 일을 할 때 효율적으로 해낼 수 있다. 자신을 내다보고 스스로를 인정하라.